만한 의견을 말해보겠네.
그러면 저희가 먼저 가보고 싶으니까 그 의심스럽다는 상단에 대해서 이름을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어, 그럼 알려주도록 하지. 아, 잠깐만. 아, 그러고 보니까 못 알려주지. 이거는 기밀 사항 같은 거라 알려줄 수가 없네.
경, 경비대장이 목록 보자마자 이거 지금 당장 가봐야겠는데 그렇게 당장이라고 말한 거 보니까 중요한 건가 봐요. <laughs>
키에덴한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내일 다시 한번 찾아올 텐데 그 조사 결과에 대해서 저희에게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라고 물어봅니다.
어? 조사 결과? 내일 온다고? 아, 근데 이거는 자네들 모험가 아닌가? 모험가로서 군대 기밀에 관여할 수는 없을 텐데.
추천장 있었잖아요.
저희가
추천장.
그러니까
추천장을 받아서 이, 이, 이 마약 사건에 관련해서 조사할 수 있다는 허가서를 받아왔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이 인장이면, 이, 이 인장은 믿을 수 있겠군. 그 경비, 아, 경비대래. 그 조사단장, 아, 조사단장 이름이군. 알겠네. 그렇다면 그냥 지금 상단에서 알려주도록 하지. 어, 상단의 이름은 어, 채, 채팅해치라고요?
채팅에. 네.
채,
복붙하게.
조, 종이에 적는다.
나 메모지 꺼냈는데 지금.
그렇지. 아, 채팅에 적으려고 하다니. 이거 채팅 좀 이따 나중에 지워야겠구만.
<laughs>
메모지에 적어놔야지.
저 데, 데이나가 산책에 적어놓죠.
뭐야? 아, 뭐야, 이, 항상 어려워 이분.
영어야? 이거 뭐, 뭐야 이거? 영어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씨.
이 상단들이네.
크스로의 키, 히, 호히 오파?
뭐야 이건.
파이프 우두 에왁 우그 우코.
크스로의 호이오파 상단,
아, 최근 걸 위로 적자. 이거 점점 늘어나면 밑으로 보기 힘들어.
잠깐만.
피, 피, 피프 유두, 피프 유두 상단, 유두 상단, 피프 유두, 그리고
유두 유두.
에와크 우코 상단, 에와크 우코 상단입니다.
메갈로돈 습격을 받지 않은 상단.
여러분들은 상단 이름도 랜덤으로 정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뭐 어느, 어느 나라 언어예요?
아이고.
어느 나라 언어예요?
예?
<laughs> 헷갈림?
마스터 나라.
아, <laughs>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이거 여, 검색해도 안 나오는데요?
아, 그래요? 이름이니까 당연히 안 나오겠죠? 고유명사.
아이고. 네, 그러면은 이름을 얻은 걸로 마지막 하고 상단 조합으로 가볼까요, 저희들?
네.